Hyun-Jin Ryu, who gets a bat now and goes after Puig and conked him right on top of the head. So
미국 메이저리그에서 악동으로 불리던 선수가 있습니다. 다혈질 성격이라 불만을 참지 못해 종종 논란이 되는 행동을 하면서 생긴 별명인데요. 이천십삼 년 엘에이 다저스에 입단한 이후로 혜성처럼 등장한 신예로 꼽혔지만 그 언행 때문에 인간 비글로 불리던 선수 야시엘 푸이그입니다. 비글이라는 말과 이름을 합친 푸이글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오랜 시간 메이저리그 엘에이 다저스에서 뛰었던 그가 우리나라 키움 히어로즈에 입단했는데요. 그가 한국팀에 입단한다는 소식이 처음 전해졌을 때 구단의 팬들은 물론이고 다른 팀 팬들도 우리나라에서도 그 성질을 참지 못하면 어쩌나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 있을 때와 백팔십 도 달라진 모습과 실력을 보여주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건, 사고, 구설수가 따라다녔던 미국 선수가 대한민국에 와서 어떻게 변했을까요? 야시엘 푸이그는 엘에이 다저스에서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약 오 년간 뛰었고 괴물이라고 불릴 만큼 뛰어난 실력을 자랑했던 선수입니다. 메이저리그 일곱 시즌 통산 팔백육십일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 할 칠 푼 칠 리, 백삼십이 홈런, 사백사십일 득점, 사백십오 타점 등 굵직한 성적을 남겼습니다. 한국에 영입된 역대 외국인 선수 중에서도 최고의 이름값을 자랑하는 선수이고 엘에이 다저스 시절 류현진 선수의 절친으로 알려져 한국 팬들에게는 꽤 익숙한 선수이기도 합니다. 그는 처음 등장할 때부터 센세이션을 일으킨 메이저리그의 블루칩 중 한 명이었는데요. 전성기 시절에는 탄탄한 근육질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운동 능력이 장점이고 파이브 툴 플레이어의 자질을 충분히 갖췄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실력과는 반대되는 인성 논란으로 비판을 받은 선수이기도 합니다. 다혈질 성격을 주체하지 못하고 경기 중 메이저리그의 불문율을 무시하거나 쓸데없는 도발 행위를 하며 다른 선수들과 충돌한 적이 많습니다. 경기 중에 그의 악동적인 면모를 볼 수 있었던 일화를 이야기하자면 끝이 없는데요. 끝내기 홈런 이후에 슬라이딩 세레머니를 하거나 포수를 위협하거나 삼 루 슬라이딩 세이프를 성공한 후 바로 일어나지 않고 누워서 상대팀을 도발하거나 다이빙 캐치로 아웃을 잡아낸 후에 그라운드에 엎드려 일어나지 않거나 심판이 투구 판단을 하기도 전에 자기 멋대로 볼넷으로 판단하고 출루하거나 더그아웃에 돌아와서 배트를 내리치거나 물병을 바닥에 던져버리는 등 기행이 끊임이 없었습니다.
경기 후에 가지는 선수 인터뷰도 대부분 다 거절했는데 인기도 많고 논란도 많은 선수가 인터뷰도 하지 않으니 기자들 입장에서는 선호할 수가 없는 선수였습니다. 미국의 한 기자는 푸이그를 일컬어 메이저리그의 빌런이라고 말하기도 했을 정도입니다. 거기다 부상을 겪으면서 멘탈이 크게 흔들렸고 결국 경기력 부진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간략하게만 살펴보아도 악동 푸이글이라는 별명이 왜 붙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랬던 푸이그가 이천이십이 년 올 시즌부터 한국에서 뛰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말이죠. 한국에 온 메이저리그의 악동이 어떻게 변했길래 언론과 팬들 모두 깜짝 놀란 것일까요? 우선 달라진 점은 인터뷰에 성실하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앞서 미국에서는 인터뷰를 잘 하지 않았던 선수라고 소개했는데요. 한국에서는 인터뷰도 곧잘 하면서 단독 인터뷰가 여러 나오기도 했습니다. 인터뷰에서의 발언도 이전에 비해 한층 겸손해졌고 인터뷰를 대하는 자세 또한 성실한 태도를 유지하며 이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팬 서비스에 대해서도 이전에 비해 훨씬 친절하고 진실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교체될 때 외야의 팬들을 위해 공을 던져주고 경기 후 퇴근길에는 팬들의 사인 공세에 일일이 다 응해준다고 합니다. 팬은 우리의 고객이다. 팬이 있기에 선수가 있기에 그들에게 서비스를 하는 것은 당연하다. 팬들과의 만남은 언제나 즐겁다 라고 말하며 한국 팬들에게 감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언론은 이제는 악동의 모습을 찾을 수가 없다 라고 전하며 한국에 온 뒤로 푸이그가 예의 바르고 겸손하게 변한 것에 주목했는데요. 푸이그는 인터뷰를 통해 확실히 한국 야구 문화는 서로를 존중하는 느낌이 들고 한국 야구는 굉장히 수준이 높다라고 말하며 한국 야구를 극찬했습니다. 그가 한국에서 뛰기 시작한 뒤로 정말 놀랐다는 장면이 있는데요. 푸이그는 올 시즌 몸에 맞는 볼을 세 차례 기록했는데 한국 투수들이 이에 대해 미안하다는 표현의 인사를 하며 사구에 대한 사과를 표현한 것이죠. 작은 실수에도 감정적으로 대응하여 벤치 클리어링이 다른 나라보다 훨씬 많이 일어나는 미국 리그에서 뛰었던 푸이그는 한국의 이런 야구 문화가 다른 나라 리그에도 퍼져야 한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는 사구 후에 인사를 하는 한국의 야구 문화가 다른 나라 리그에서도 도입된다면 야구 경기에서 벤치 클리어링 등의 싸움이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한다. 서로 감정적인 다툼을 줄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다고 말했는데요. 미국에서는 그 싸움을 유발하던 악동의 입에서 나온 말이기에 더욱 의미 있는 평가 같습니다. 한국 야구는 경기 외적으로 응원 문화가 참 독특하고 재밌다. 관중들이 크게 함성을 질러주시니 매타석 힘이 난다고 말한 푸이그. 한국팀에 적응을 잘한 것은 물론이고 한국 야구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 문화에 흠뻑 빠진 것 같은데요.
세계에서 가장 큰 야구 리그에서 인기 선수로 활약했던 푸이그인데 그보다는 작지만 열정으로는 뒤지지 않는 한국 야구를 접한 뒤 많이 달라진 모습입니다. 대놓고 한국 야구 문화를 존중한다고 밝히는 모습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그는 한국에서의 생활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 개인적으로는 미국 엘에이에 있을 때보다 음식이 더 잘 맞는다. 한국 고유의 음식들이 정말 마음에 든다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한국은 배달 시스템이 아주 잘 되어 있어서 편하다라며 한국 음식과 한국의 배달 문화에 대해서도 극찬을 늘어놓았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을 접하고 한국 문화에 빠지는 과정에서 일반인, 운동선수, 연예인 등 직업의 구분 없이 한식 찬양을 하는 것이 마치 정해진 루트 같습니다. 메이저리거도 예외는 아닌가 봅니다. 푸이그의 인터뷰에서 우리 한식의 위엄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올 시즌 푸이그는 성격이 차분해지고 겸손해진 것에 더해서 실력도 이전처럼 기량이 올라가고 있는데요. 전반기 성적은 타율 이 할 사 푼 오 리, 구 홈런, 삼십칠 타점으로 완벽하게 최고의 활약을 보였다고 할 수는 없지만 첫 시즌이고 타지에서의 적응기라는 것을 생각하면 앞으로 더욱 좋은 활약을 펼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그가 한국 야구 리그에 임하는 자세가 남다르기 때문입니다. 푸이그는 나는 개인 성적보다 오로지 팀 성적만 신경 쓰고 있다. 나 외에 다른 동료들도 모두 각자 백 퍼센트 힘을 짜내며 준비하고 있다. 후반기에는 꼭 일 위에 올라 우승할 수 있도록 집중하겠다고 각오를 전했는데요. 미국에서 말썽과 구설수로 이름을 날리던 모습에서 완전히 변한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에 기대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푸이그를 오랜 시간 봐온 팬들은 그가 한국에서 보여주는 변화에 놀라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스갯소리로 동방예의지국을 경험한 뒤에 변한 것 아니냐는 이야기도 나온다고 합니다. 한국 팬들과 한국인들이 푸이그에게 예의 바르고 친절하게 대해주면서 푸이그가 자신이 본 좋은 모습들만 보고 배운 것 같다고 말이죠. 그만큼 그의 변화가 엄청나다는 이야기겠죠. 악동으로 유명한 한국 야구 팬들의 걱정을 샀던 푸이그는 현재까지 한국에 완벽하게 잘 적응한 모습입니다. 한국에 온 뒤로 이전보다 더 겸손해지고 더 성실하게 훈련에 임한다는 야시엘 푸이그. 앞으로도 한국 야구 리그의 흥행을 위해 열심히 뛰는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